아래 앞니의 안쪽을 만져보시면 이렇게 매끌매끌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홈이 파여 있어요. 그래서 치석이 깨끗하게 제, 제거가 되고 양치가 깨끗하게 됐다면 혀로 만져봤을 때 이 아래 안쪽은 상당히 움푹움푹 파여 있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만져보면 굉장히 매끌매끌하죠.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안쪽이 치석과 치태로 꽉 차 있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치석이 정말 많이 쌓이는 곳이고, 그렇기 때문에 치태도 잘 쌓여서 플라그가 제일 많은 곳 중에 오 위를 차지하고 있는 곳입니다. 뒤쪽으로 가면 두터운 혀가 아래의 치아의 안쪽을 항상 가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 어금니의 안쪽은 정말 취, 취약한 부위죠. 뭔가 깨끗하지 않은 느낌이 드는 곳이 어디죠? 이쪽 앞니, 그리고 아랫니도 오른쪽, 이쪽 앞니. 왼쪽에 비해서는 오른쪽이 굉장히 좀 다른 양상을 보이는 이유가 바로 이 환자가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하고 여기부터 닦으실 거예요. 대부분 여기가 편하거든요. 오른손잡이가 오른쪽을 닦으려면 이렇게 손목이 꺾여야 돼요. 이쪽이 편하, 편하죠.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반복되면 습관으로 이어지게 돼요. 그리고 또 다른 환자에서도 보면 이쪽은 깨끗하게 잘 닦으신 것 같은데 오른쪽 앞니만 잘 못 닦는 이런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양치하실 때 오른쪽은 조금 더 의식적으로 반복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사람 턱뼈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래턱과 위턱이 따로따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이 마지막 어금니에는 돌기같이 생긴 아래턱뼈의 해부학적 구조물이 있는데 이 coronoid process 때문에 칫솔이 걸리적거려요. 입을 벌리게 되면 여기에 걸려가지고 제대로 다 못 닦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맨 마지막 어, 어금니를 느끼면서 맨 뒤까지 넣어서 입을 약간 다물고 넣어야 잘 닦이니까 의식적으로 좀 노력을 하시는 게 좋아요. 해골 친구하고 볼까요? 입을 약간 다물어서 이 사이로 칫솔을 넣으면 여기가 들어가요. 대부분 병원에서 어, 치료하기 어려운 부위이기도 하고 충치가 잘 안 생기는 부위이기도 한데요. 한 번 생기면 굉장히 치료하기 어렵고요. 근육이 감싸고 있고 턱뼈가 감싸고 있기 때문에 발견도 잘 안 되고 그리고 재발하기도 쉬운 부위니까 정말 주의해서 잘 하셔야 돼요.